정의당도 추미애의 공소장 비공개 결정에 대해서 맹비난을 하고 나섰습니다. 경향신문, 극좌파 신문이죠. 4시간 전에 보도한 내용입니다. 정의당 추미애 공소장 비공개 결정은 무리한 감축이다. 그리고 이 기사 내용을 조선일보와 동아일보에서도 지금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일보에서 5시간 전에 추미애 무리한 공소장 감추기 시도, 정의당마저 등 돌렸다. 자, 이 중앙일보 기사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사가 2월 6일 오전 11시 56분에 올라온 기사입니다. 그리고 지금 방송 녹화를 하는 시간은 오후 5시 15분입니다. 방송 녹화하기 5시간 전에 올라온 기사입니다. 자, 기사 내용부터 확인을 하고 이 기사에 대해서 실시간 조작 없는 국민 여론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의당이 6일 공소장 비공개 논란을 비판했다. 정의당 대변인은 이날 논평에서 이번 결정은 타당성 없는 무리한 감추기 시도란 비판을 면하기 어렵다. 법무부 결정의 유감이라고 했다. 강 대변인은 노무현 정부 때부터 15년 넘게 공소장 전문을 공개해왔다. 특히 일부 언론에 보도된 공소장 내용이 진실이라면 청와대가 권한을 남용해서 선거에 개입한 것으로 판단된다. 성역 없이 수사를 해서 명명백백히 밝혀져야 할 사안이라고 덧붙였다. 자, 어제 참여연대가 지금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공소장 비공개를 정면으로 비판하고 나섰죠. 전날 참여연대에 이어 친여 성향의 정의당마저 등을 돌린 셈이다. 참여연대는 5일 어제입니다. 청와대 전직 주요 공직자가 민주주의 핵심인 선거에 개입한 혐의로 기소된 사건이라는 점에서 명예 및 기소된 사람들 사생활 보호나 피해 사적 공표 우려가 국민의 알 권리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없다고 비판했다. 자, 이 기사에 대해서 화가 난다. 지금 추미애가 청와대가 지금 잘못하고 있다는 사람이 5646명이고요. 좋아요가 51명입니다. 100배가 더 이 기사를 보고 분노를 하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이 분노를 하는 층이 일반적이고 건전한 상식을 가진 일반 국민의 의견을 대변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에 1604개의 댓글이 달려 있습니다. 이 댓글을 통해서 조작 없는 실시간 국민 여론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은 추미애와 비교하면 포청천이고 우병우는 조국과 비교하면 청백리였다. 전두환은 문재인과 비교하면 애국자였다. 최순실은 손혜원과 비교하면 천사였다. 진중권은 유시민, 임종석과 비교하면 진정한 진보였다. 공감 3441, 비공감 67. 추잡한 년, 충견이 됐네. 이런 더럽고 지저분한 년은 처음 본다. 1201명 공감, 11명 비공감. 보수 대통합에서 총선에서 이기고 대통령과 추미애를 국정농단 부정선거로 구속수사해야 한다. 공감한다. 886명, 공감하지 않는다. 7명. 정의당은 이제 정의롭지 않아. 어제 그랬으면 인정하는데 눈치 보다가 대세가 비판 쪽이니까 쓱 비판. 아주 얍삽하다. 718대 5. 추미애는 원래 저래. 박통이 피부 미용으로 2천 썼다고 구라치더니 그런 년이 법무부 장관직을 하고 있다. 579대 2. 정의당 이제껏 눈치보다 여론이 험악해지니까 슬그머니 숟가락 올리네. 공수처법, 검경조사법, 국회의원 비례대표법 등 온갖 악법 제정할 때는 떨어지는 콩고물이라도 있으니 적극적으로 민주당하고 짝짝꿍해서 날치기 통과시키더니 이제 슬슬 주변 눈치가 보이나 보지? 추잡한 것들. 263대 1. 이해찬 저 자식 말하는 거 봐라. 공소장 공개가 나쁜 관행이란다. 야 이 자식아, 그 관행은 노무현이 만들었다. 생각 안 나나? 네 치매가 맞나 보네. 그때 네 국무총리하고 있었지? 이해찬이 너. 그리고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당연히 공개해야지. 그게 왜 나쁜 관행이라고? 그때 네가 국무총리였어 이해찬이. 니까 더러운 종자들이 뭔데 죄를 지어놓고 국민을 기만하고 뒤로 숨는데 저런 놈들 모조리 깜빵 쳐넣고 주범이 확실한 문과도 탄핵해서 깜빵 보내야 된다. 어디 도둑놈 같은 비양심적인 좌빨들이 나를 망치고 있노? 너희가 나를 위해 뭐한 것이 있노? 데모나 하고 반정부 짓이나 하고 종북이나 하던 새끼들이 감히 더러운 짓은 다 하고 있어. 꺼져라 이것들아. 212대 0. 그 공소장에 탄핵 사유가 들어있나 보군. 목숨 걸고 감추는 거 보면 89대 0. 무소불위 법이 지키는 부서가 맞냐?
청와대가 선거 불법 개입한 것은 민주주의를 부정한 악질적 행태인 걸 국민이 모를 것 같냐? 역사 앞에 엎드려 사죄하고 공소장 공개해라. 71대 0. 법무부와 청와대는 공소장이 공개되면 문재인 자리 지키기 어렵다는 판단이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추미애 바로 구속수사하면 좋을 텐데 65대 0. 자, 국민 여러분, 이 정의당과 추미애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들이 실제로 느끼고 있는 이게 조작 없는 진짜 국민 여론입니다. 4.15 총선 때 국민 여러분들 정말 제정신 차리지 않으시게 되면요, 이런 정신병자 공산당한테 영원히 국가 권력을 도둑질 당하고 여러분들은 개돼지 인민으로 살아야 됩니다. 북한 인민들처럼. 정말 4.15 총선 때 국민 여러분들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